그거 뭐지? 그거 왜 팔각에 반찬 이렇게 들어가지고 떡 그거에 싸먹는 거 뭐죠?
네. 어?
한국 그 전통 음식 중에.
아!
아, 뜨거! 아, 뜨거!
어? 그거 뭐라 그러지?
그거 알아. 그 떡이랑 같이 먹는 거.
떡 삼겹살?
아, 오늘 민혁 씨 거의 뭐.
그 살짝 치즈 같은 거.
나 사실 어제 이후로 약간 미쳤어요.
아, 구절판!
구절판.
그거. 왜냐면 여러 가지의 색과 여러 가지의 맛과 여러 가지의 종류들이 모여 하나.
형원 씨 집중하실게요.
네.
아니, 제가 옆에 지금 형원 형이 좀 약간 적응이 잘 안 돼요.
아, 저 양파 너무 웃긴 거.
하나의 맛을 이루잖아요.
씻고 얘기해. 야, 되게 그럴듯한 거 나왔어요.
뭐예요?
마라탕.
아,